안녕하세요. 빌라프랜드 고준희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집은 어, 지, 여기 삼동역 역세권에 위치한 삼동역 신축빌라를 소개하려고 나왔는데요. 실평수 삼십이 평을 사용할 수 있는 넓은 평형대로 나왔고요. 무엇보다도 여기에 가장 큰 장점은 경강선 삼동역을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다는 건데요. 도보 칠, 팔 분으로 삼동역을 이용하셔서 판교, 강남권으로도 빠르게 이동하실 수 있는 위치이고요. 또 광역버스 정류장도 그렇게 멀지 않아서 광역버스로도 어, 서울, 수도권으로 빠르게 이동하실 수 있는, 아마 광주 쪽에서는 서울권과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는 삼동역에 있습니다. 오늘 현장 오픈해서 바로 제가 답사를 나왔는데요. 어, 일 차 때보다도 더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그래서 모든 면이 이제 일 차 때보다도 더 좋아지고 평형대도 더 넓어지고, 어, 인테리어도 더 예쁘게 또 고급스럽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삼동역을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는 삼동역 신축빌라 바로 영상으로 시작하실게요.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었고요. 현관문은 코콤 제품으로 디지털 도어락 시공되었습니다. 어, 현관에 들어오시면, 어, 현관부터 굉장히 화려한 게 보여지는데요. 위에 엘이디 조명과 밑에는 무늬가 들어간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었어요. 어, 유니크하고 굉장히 멋있어요. <laughs> 왼쪽으로 보시면 전신 거울이 부착이 되었어요. 신발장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큰 전신 거울이 왼쪽에 있어서, 어, 외출하실 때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오른 여기 베이지 톤으로 네 칸 신발장이 설치되었습니다. 넓은 네 칸이라서, 어, 신발 많으신 분들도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굉장히 큰 사이즈로 잘 들어가 있네요. 바로 앞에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었고요. 이게 통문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무게감도 있고 하지만 또 부드럽게 잘 열려요. 어, 중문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나왔습니다. 전용 자체가 좀 크게 나와 있어서 현관 크기도 넉넉하니 잘 나왔습니다. 어, 중문 멋있어요. 중문 바로 옆에, 어, 거실 수납장이 있는데요. 양주라든지 예쁜 장식품 장식할 수 있는 위칸은 장식장으로 되어 있고요. 밑에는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관 기준으로 중간방과 작은 방이 바로 앞에 있고요. 안쪽으로 주방과 거실이 있고 옆으로 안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먼저 여기 중간방부터 보실게요.
여기 현장은 조금 특이하게 여닫이 문이 아니라 슬라이딩 중문으로 모든 문을 설치가 되었어요. 공간 활용적인 면에서는 굉장히 유용한 것 같아요. 이렇게 공간을 또 편하게 쓰실 수 있으니까요. 위 부분도 레일로 고급스럽게 또 튼튼하게 설치되어 있어서 이 집의 특징인 것 같아요. 지금 이 방은 드레스룸으로 꾸며 놓았는데 시스템 행거로 뭐 기역자로 이렇게 잘 해 놓았는데요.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침대까지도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가족분이 적다고 하면은 이렇게 드레스룸 넓게 꾸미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주 크게 잘 나온 중간 방이고요. 바로 옆에 역시 이제 여기 슬라이딩 도어로 작은 방이 있습니다. 작은 방의 사이즈도 잘 나왔는데요. 책상과 침대 놓고 작은 가구 들어가도 자녀방으로 쓸 수 있는 넓은 공간이에요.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곳에 다용도실이 시공이 되었습니다. 다용도실에는 일 등급 보일러 설치되었고요. 세탁기와 건조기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여기 물 사용하실 수 있게 단차 두어서 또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바닥 타일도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수납 공간으로 쓰실 수 있게 여기 수납장을 짜 놓았는데요. 시스템 행거로 수납장을 짜 놓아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 자동 빨래 건조기가 시공이 되었어요. 그래서 장마철이나 겨울철에 빨래를 좀 편하게 말리실 수 있습니다. 여기 샤워기와 또 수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방에서 다용도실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만약에 드레스룸을 따로 꾸미신다고 하면은 작은 방에 꾸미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넓게 나와 있는 구조인데요. 어, 보기만 해도 좀 시원한 느낌이 드시죠? 그래서 안쪽으로 거실이 있고 또 중간에 주방이 있는 구조예요. 주방부터 보시면 역시 이제 냉장고가 중요하죠. <laughs> 냉장고 두 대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이 파티션으로 되어 있고요. 위에 또 수납장 들어가 있습니다. 베이지 톤으로 주방 가구 시공되었어요. 네, 수납 공간이 이렇게 쭉 보셔도 굉장히 많아요. 이쪽 상부장도 넉넉히 들어가 있습니다.
하츠 레인지 후드와 여기 하츠 전기 레인지 두 구 인덕션이고요. 한 구는 하이라이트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사용하시기 편하게 되어 있고요. 하부장으로도 굉장히 수납 공간이 많습니다. 조리대 공간이 넓어서 뭐 여기서 요리를 하셔도 되고 바로 여기 전기레인지와 이어져 있어서 동선도 참 편리하게 되어 있어요. 템 제품으로 블루투스와 전선 연결하실 수 있는 코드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바로 식탁 공간이 조리대와 이어져서 뭐 예쁘게 꾸며 놓으실 수 있는 주방 공간이에요. 사 인용 식탁 놓았는데 뭐 넉넉하게 육 인용 식탁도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넓은 평형대 빌라답게 주방도 굉장히 크게 잘 나왔어요. 바로 연결되는 거실을 보시면 창문이 이쪽에 전창이 들어가 있고 이쪽 소파 아트월 쪽으로 환기창이 들어가 있어요. 일 차 때는 저기에 픽스창이 들어가 있어서 거의 채광창으로만 사용을 했다고 하면은 여기는 문을 열 수 있게 시공을 해 놓아서 이렇게 환기까지도 할 수 있는 창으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요 세 개가 나란히 있어서 인테리어를 마치 해놓은 것처럼 예쁘게 시공이 되었습니다. 네, 강마루로 벽면은 시공이 되었고요. 파우치 소파까지 들어갈 수 있는 넓은 공간으로 확보되었고요. 티비 아트월 부분은 대리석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었습니다. 팔 미터 도로를 경계로 일, 이 차분이 형성이 되어 있는 대단지이고요. 케이씨씨 이중 시스템 창호로 시공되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넓게 나온 구조이고요. 여기 옆면에 창문이 있어서 더욱더 시원한 개방감이 드는 신축 빌라입니다. 큰 티비 놓으셨는데요. 큰 소파 놓으셔도 넉넉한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코콤 제품으로 월 패드와 각종 스위치 되어 있고요. 거실 공간이 넓게 나와서 대가족도 생활하실 수 있는 충분한 크기입니다. 여기 주방과 거실 중간에 파티션이 있어요. 파티션이 요 바닥까지 레일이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놓으셔도 되지만 조리대 공간으로 이동하신다고 하면 이렇게 좀 다양하게 이동하면서 다양한 분위기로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파티션 하나 있는데도 참 다른 느낌으로 보이죠? 일체형 구조에서 봤을 때는 약간의 공간 분리도 되는 듯한 느낌입니다. 예쁜 유리 파티션 들어가 있고요. 거실과 주방이 넓게 나왔습니다.
여기 공용 욕실에는 여기 샤워 파티션 들어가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와 여기 단차 두어서 물빠짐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거울 수납장과 여기 세면대와 변기까지 타일이 정말 멋스럽게 되어 있네요. 넓은 크기의 공용 욕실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안방을 보시면 안방 크기가 굉장히 잘 나왔어요. 지금 큰 침대 디피가 되어 있는데요. 옆으로도 여기 공간이 넓어서 충분히 뭐 침대 놓으시고 화장대 놓으시고 옆쪽으로 붙박이장까지 충분히 하실 수 있는 크기입니다. 슬라이딩 중문으로 설치된 화장실에는 샤워 파티션이 따로 되어 있고요. 여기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넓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세면대와 변기까지 예쁘게 또 넓게 나온 안방 욕실입니다. 경강선 삼동역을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는 역세권에 위치한 신축 빌라이고요. 평형대 넓게 나와서 아마 생활하시기에 정말 편리하게 인테리어도 고급스럽고 구조도 정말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삼동역 신축빌라 현장이었습니다. 단지 내 여기 팔 미터 도로 확보되었고요. 여기 이 차분, 삼 차분 지금 현재 오픈해서 지금 분양 중인데요. 여기 동과 동 사이가 정말 넓게 시원하게 나와 있고요. 전세대 필로티 주차장으로 나와 있습니다. 주차장 부분은 현무암 타일로 시공이 되었고요. 위쪽에는 벽돌 시공과 현무암 타일, 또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어, 외관부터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나왔습니다. 전세대 필로티 주차 공간으로 정말 넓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안쪽까지 오, 정말 넓네요. 세대별로 주차 공간, 어, 백오십 퍼센트 정도 확보되었고요. 어, 주차장에서 바로 공동현관으로 들어가실 수 있는데요. 코콤 제품으로 이렇게 무인 경비 시스템 설치되었고요. 안으로 들어오시면 최신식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계단 다섯 개 정도 올라가시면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